세상에 내 딸의 상견례 자리에서 눈물로 잃어버렸던 ‘그 선생님’을 다시 만날 줄은 몰랐습니다. 깡 시골에서 태어나
계집애가 공부는 무슨!
매일 장작을 지고 집안일만 하던 어린 시절, 학교 창문 너머로 몰래 글자를 훔쳐보던 저에게 한 젊은 여선생님이 다가오셨습니다.
순정아, 지금은 쓸모 없어 보여도 공부는 네 기회를 넓혀줄 거야.
그 한마디가 제 인생을 바꿨죠. 밤마다 20분을 걸어 선생님 댁에 가 글공부를 했고 엄마는 아버지 몰래 제 손을 들어줬습니다. 선생님은 문제집을 사주시고 서울 의대 입학금까지 마련해 주셨습니다. 하지만 결핵으로 쓰러져 아무 말 없이 사라졌습니다. 저는 의대, 인턴, 전문의, 교수까지 단 하루도 선생님을 잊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딸아이의 상견례 날, 한정식집 카운터에서 들린 낯익은 목소리. 돌아서니
너, 순정이니?
선생님!
그분은 제 사위의 큰어머니였습니다. 제 딸 이름이 선생님 이름 따라 선이라고 불렀고 사위가 그 딸에게 마음이 간 이유도 모두 그분 때문이었죠. 선생님은 다시 아프셨고 이번엔 제가 교수로서 선생님을 치료했습니다.
내가 순정이 덕분에 산다.
그 말에 저는 더 울었죠. 딸의 결혼식 날, 한복 곱게 차려입은 선생님 앞에서 저는 큰 절을 올렸습니다.
선생님, 오늘의 저를 만들어 주신 분 평생 잊지 않고 보답하며 살겠습니다.